겸아, 이게 뭐게?
공룡 초콜릿.
맞아, 공룡 초콜릿인데 그냥 공룡 초콜릿이 아니야. 이거는 카라파키 공룡 화석 초콜릿이야. 이 안에는 공룡이 총 다섯 가지나 들어있대. 우리 겸이가 제일 좋아하는 공룡이 무슨 공룡이야?
음, 티라노.
티라노렉스.
까보자.
그래, 까보자. 오! 잘 까는데? 오이! 이거는 겸이 친구가 좋아하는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
우리는 티라노, 티라노, 티. 뭐가 나왔어?
와, 티라노.
티라노가 나왔다. 크런키다. 크런키 초콜릿이야.
근데 이걸 또 뜯어 있대.
어? 공룡 모양으로 잘 까볼까? 오! 오! 겸아, 겸아, 아빠 이거 먹어도 돼? 고마워. 음, 음, 음.
까야 된다.
잘했는데? 우와!
티라노 꺼냈다.
완성!
완성.
음.
다른 것도 깨트려볼까? 까보자.
까보자!
유후. 어,
뭘까? 뭘 것 같아, 겸이?
트리케라톱스.
트리케라톱스 한번 열어보세요!
어?
오!
내가 좋아하는 프테라돈이다.
어? 다른 게 나왔네?
그 초콜릿을.
오호, 잘하는데? 오호! 이야. 이야, 우리 겸이 고고학자가 되려나?
음.
완성!
완성.
예. 아빠는? 음? 겸아!
응.
뭘 까볼까?
뭘까?
뭘까, 뭘까?
까보자.
까볼까?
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뭐가 나왔을까요?
트리케라톱스.
트리케라톱스? 알았어. 한번 열어보자.
응.
병병병병병병병. 오!
멜로디.
메모드가 나왔네.
이거
오, 한 번에 그렇게 많이 빼다니 대단한데?
완성.
예, 잘했어요. 아이, 아이. 겸아, 하나 더 까보자.
응. 이거?
그래, 아, 여기서 겸이가 까고 싶은 거 골라봐.
응.
우리 여기서 이제 트리케라톱스가 나와야 된다고. 우리가 지금 못 뽑은 게 뭐가 있냐면은
응.
스테고랑 트리케라랑
파라사스 로퍼스.
어 맞아, 파라사우롤로푸스가 남았어. 세 가지나.
나는 이거.
뭐가 뭐가 트리케라가 들었을까? 아빠는 이거, 겸이는 이거, 아빠는 이걸 선택했어. 아, 제발 겸이가 원하는 트리케라톱스가 나왔으면 좋겠다. 짜짜짜짜, 뭐가 나올까? 시...
트리 트리키라 스스 스 테 구
뭐가 나왔을까? 어이! 오, 스테고? 이제 스테고 발굴, 발굴해주세요.
요가 실패.
<laughs> 괜찮아. 아빠가 뽑은
응?
초콜릿은 뭐가 들었을까요? 찌 궁금해, 궁금해.
궁금하다. 궁금해. 응.
이 뭐가 들었을까요?
어, 내가 알았어.
뭔지 알았어? 뭐야?
그랬어,
오! 오, 다 나, 아, 뭐야? 아직 트리케라가 안 나왔어.
저는 언제 나와?
왜 이거 언제 나오는 거지, 트리케라는?
발견해보자.
이번엔 조심조심.
성공하라, 성공하라.
이번엔 성공해라, 성공해라. 오호!
완성!
오, 완성! 야, 성공!
성공!
예! 겸이가, 잠깐만, 손 한 번만 닦고.
나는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 보십시오. 척척 박사님.
코카콜라 맛있다. 어떤 거를 먹을까? 이거 먹을까?
아, 아무런 코카콜라 마시다가 아무런 의미가 없었네. 따라따따따. 어떤 게 나올까요? 슉.
트리케라톱스.
뭐가 나올까? 뭐가 나올까? 제발, 제발, 제발. 어이!
너.
똑같은 티라노가 나왔네.
Oh my god.
실패.
실패.
실패니까 얘는 다 이렇게. 이제 아빠가 고른 거.
응.
뭐가 나올까?
또 똑같은 거 아닐까?
설마 또 똑같은 건 아니겠지?
또 똑같은 거 아니겠지? 다른 거이겠지?
다른 거 나왔으면 좋겠다. 띠디띠띠띠.
디디디.
뭐가 나오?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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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예! 이야. 발굴하면서 먹으면 어떡해? 혼자 다 먹어?
응.
아빠한테 하나만 줘. 음.
음. 음.
음, 하하. 어, 응.
우와, 겸아. 겸아, 우리 초콜릿을 일곱 개나 모았어.
응.
근데 정말 운이 좋았던 게 여기 초콜릿이 총 이... 맛있냐? 혼자 먹으니까 맛있어? 아빠도 하나만 주고. 아빠는 아빠는 음, 일곱 개만에 우리 여섯 종류가 다 나왔어. 대단한 거야. 똑같은 게 섞여 있을 수도 있는데 정말 잘했어. 하이파이브.
예.
우리 이제 먹어볼까?
못한 말하던
아빠는 그러면은 파라사우루스를.
안녕 친구야.
안녕 친구. 나는 아빠 입으로 들어가고 싶어. 너는 어디 가고 싶니?
나는 다경이 속으로 들어가고 싶어.
그래, 우리 안녕.
안녕.
아, 음.
어. 야, 입이 엄청 크게 나오신 거요.
와, 난 입이 없어져. 얼굴이 없어졌어.
구독하기 눌러주세요.